안녕하세요. 신민수 선생님입니다. 자, 드디어 2단원 함수로 넘어와서 지금까지 뭐 1차 함수, 2차 함수처럼 말만 들어왔던 함수가 과연 어떻게 정의가 되는지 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합시다. 일단 함수가 뭔지 설명을 해드리기 전에 대응이라는 말이 먼저 나와요. 대응. 자, 뭐라고 써있나 보면은 공집합이 아닌 두 집합이 있대. 여기 밑에 예를 든 걸로 한번 보죠. 자, X라고 하는 집합에는 4개의 원소, Y라고 하는 집합에는 4개의 원소, 각각 4개의 원소가 있었을 때, 자, 대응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대응은 뭐라고 써있냐면, 자, 집합 X의 원소에서 집합 Y의 원소를 짝지어주는 것을 우리는 대응이라고 표현을 한다. 자, 지금 보니까 한국과 서울이 연결되어 있죠. 한국과 서울. 그러면 한국과 서울은 대응한다. 한국과 서울은 대응한다 라고 표현을 하시면 되고, 자, 지금 한국이 서울을 이런 식으로 화살표로 찍었어. 찍었죠? 찍었을 때 우리는 자, X에 Y가 대응한다 라고 표현을 하고, 수학적인 기호로는 X 화살표 Y라고 적어준다고 약속을 합니다. 자, 어쨌든 뭐 가볍게 생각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왼쪽 집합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 각각의 원소가 화살표로 하나씩 날려주는 거야. 날려줬을 때 연결되어 있는 왼쪽 원소와 오른쪽 원소를 뭐라고 표현하겠다? 대응한다 라고 표현을 하겠다 라는 뜻이고, 자, 밑으로 가셔서, 자, 그렇다면 함수는 뭔지 한번 알아보시면, 함수는 어떻게 표현해볼까? 우리 마법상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 마법상자. 자, 보통 function의 약자 F라고 쓰는데요. 함수의 약자는, 자, 왼쪽에 집합이 있어. 집합. 뭐 1, 2, 3이라고 해볼까? 자, 오른쪽에 또 다른 집합이 있어요. A, B, C, D라고 한번 해볼게. 원소가 3개 있고 4개가 있는 거야. 자, 함수라고 하는 것은 왼쪽에 있는 집합의 원소가 하나씩 들어가는 거야. 마법상자에 들어가서 뿅 하고 나오면은 새로운 모습으로 바뀌어요. 다시 보라고. 여기 이렇게 써있네. X의 각 원소, 즉 1, 2, 3이 Y의 원소와 오직 하나씩 대응할 때, 자, 1이라고 하는 숫자가 마법상자에 들어가서 뭐 두 개로 나온다거나 그러면 안 되고 하나로 하나씩 대응돼서 나와야 된대요. 그것을 우리는 함수라고 표현을 하겠다.
라고 써있네. 자, 그런데 자, 1, 2, 3이 있고 A, B, C, D가 있을 때 만약에 1이 마법 상자에 들어가서 A가 되었어. 그럼 우리는 이것을 1은 A와 대응한다 라고 표현을 하고 화살표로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자, 2는 마법 상자에 들어가서 B가 되었고, 자, 이런 경우도 있겠지. 3이 들어가서 B를 찍을 수도 있는 거야. 자, 함수가 만들어지려면 왼쪽에 있는 집합의 원소 각각이 화살표를 한 발씩 날려주시면 돼요. 한 발씩 날려주시면 되는데, 자, 밑에 부분을 보면은 그림 1번처럼 정의역, 왼쪽에 있는 집합에 1, 2, 3이 각각 화살표를 하나씩 날려줬잖아. 근데 그림 2를 보시면은 이건 함수가 아니야. 함수가 왜 아니냐면, 자, 반드시 화살표를 한 발씩 날려줘야 되는데 3 같은 경우는 화살표가 없죠. 없기 때문에 단 하나라도 화살표를 날리지 않았다면 함수라고 볼 수가 없다. 이 얘기고, 자, 세 번째 그림처럼 얘는 누가 잘못했을까? 2가 잘못했어요. 화살표를 한 발만 날려줘야 되는데 2 같은 경우는 화살표를 몇 발을 날렸어? 두 발을 날렸지. 2가 마법상자에 들어가서 두 개로 쪼개져서 나오는 경우는 함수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정리하자면 함수 조건을 만족시키려면 정의역에 있는 원소들이 화살표를 반드시 몇 발 날리셔야 된다? 한 발 날리셔야 된다. 안 날려도 안 되고 두 발 이상을 날려도 안 돼요. 반드시 한 발만 화살표를 날렸을 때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겠다? 함수라고 부르겠다 라는 내용이고, 자, 97쪽으로 가셔서 자, 정의역, 공역, 치역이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이거는 별거 아니야. 밑에 그림으로 한번 보시면 지금 정의역에 1, 2, 3이 있고 뭐 공역에 A, B, C, D라고 적혀져 있는데 마법상자, 즉 함수에 들어가기 전에 왼쪽에 있는 이 집합 있죠? 이 집합을 우리는 정의역이라고 앞으로 불러줄 것이고, 이제 바뀔 수도 있는 모습들을 모아준 집합을 우리는 공역이라고 부릅니다. 자, 지금 이 상황에서 보면은 함수는 맞지 각각 한 발씩을 쐈으니까 1이 A를 찍고 2가 B를 찍고 3이 C를 찍었대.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치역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화살표를 받은 원소들 있지. 화살표를 하나라도 받은 원소들을 모아줬을 때의 집합을 우리는 치역이라고 불러요. D는 화살표를 못 받았잖아. 공역에는 D가 있지만 화살표를 못 받았기 때문에 치역에는 D가 포함될 수 없는 거야. 다시 함수에 들어가기 전에 숫자를 모아준 걸 정의역, 바뀔 수도 있는 집합을 공역, 화살표를 받은 요 집합을 따로 모은 것을 뭐라고 부른다? 치역이라고 부르겠다 라고 부르고, 자, 다 설명했는데 함수값이라는 말이 또 나오죠. 함수값은 뭐냐면 지금 1이라고 하는 것이 a로 변했잖아. 그것을 우리는 f1이라고 써주고 1이 함수에 들어가서 a로 변했습니다 라고 써줄 거예요. 다시 f1은 a라고 읽어주고 1과 a가 대응하는 거야. 대응한다. 자, 그래서 자, 1을 함수에 집어넣었을 때 이 바뀐 모습을 자, 우리는 함수값이라고 불러줄 거예요. 자, 하나만 더 해볼까? 그럼 f2, 2의 함수값은 뭐가 되는 거야? b가 되는 거고, f3, 3의 함수값은 뭐가 되는 거야? C가 되는 거지. 아셨죠? 밑으로 가셔서 <clears throat> 자, 서로 같은 함수라고 나옵니다. 서로 같은 함수는 읽어보시면 정의역과 공역이 같고 함수값이 같을 때, 자, 정의역과 공역이 같고 함수값이 같을 때, 자, 우리는 그것을 서로 같은 집합이라고 표현을 하고 기호로는 등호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정의역도 같고 공역도 같아야 되는 거야. 그리고 화살표의 방향도 모조리 다 같은 두 개의 함수를 자, 우리는 서로 같은 함수라고 부르는데, 자, 조금 헷갈릴 수도 있어, 밑에 문제가. 예를 들어서 fx가 x라고 하는 함수래요. X, gx는 x세제곱이래. 이러한 함수인데, 자, 정의역에 둘 다 마이너스 1과 1이 있었대. 정의역에 둘 다 마이너스 1과 1이 있었대. 자, 그때 보니까 공역의 조건은 안 나와 있지만 선생님이 여기 가정해 줄게. 공역은 실수 전체다라고 가정을 해줄게요. 둘 다. 그러니까 무한집합이니까 뭐 표현은 안 해줄게. 이 집합 안에는 실수 전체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럼 여기까지 보시면 fx와 gx는 정의역도 같고 공역도 같잖아. 그런데 같은 함수려면 뭐까지 같아야 된다? 함수값까지 같아야 된다. 자, 확인을 해보시면 마이너스 1을 함수에 집어넣었을 때 얘는 마이너스 1을 찍었고 1을 집어넣어도 1을 찍죠. 얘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을 찍고 1을 집어넣었을 때 1을 찍었어. 어때? 정의역과 공역은 같았고 그들이 찍은 이 함수값들도 화살표의 방향도 완벽하게 일치하죠. 그래서 정의역이 마이너스 1과 1일 때는 이 두 개의 함수는 서로 같은 함수가 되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근데 정의역에 2밖에 없었어. 2밖에 없었어. 그럼 이 두 개의 함수는 서로 같은 집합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2는 뭐를 찍어? 2를 찍고 오른쪽 함수는 2의 세제곱이니까 8을 찍게 되니까 이 두 개의 함수는 같을 수가 없는 거지. 그죠? 그래서 정의역에 따라서 함수의 형태가 모양이 좀 달라도 서로 같은 함수가 될 수가 있다. 까지 설명을 해드렸고, 자, 넘겨봅시다. 자, 함수의 그래프라고 나와 있어요. 함수의 그래프. 자, 보죠. 자, 밑에 그림을 한번 가볼 건데, 만약에 왼쪽 그래프 그림 1을 봐봐. 정의역이 마이너스 1, 0, 1이고 함수가 fx는 x제곱이었을 때 공역은 실수 전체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마이너스 1은 1을 찍고 0은 0을 찍고 1은 1을 찍겠지. 자, 이거를 좌표 평면상의 순서쌍으로 표현해 준 다음에 점으로 표현해 준 것을 우리는 자, 그래프라고 불러요. 그래프. 자, 다시 요 점은 0,0이지. 0,0. 대응되는 점을 찍어주면 돼. 1이 1을 찍었으니까 1,1의 점을 찍어주고 마이너스 1과 1이 대응하니까 마이너스 1,1 위치에 점을 찍어주시면 되겠지. 자, 그런데 만약에 정의역이 실수 전체였어. 무한집합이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1, 0, 1뿐만 아니라 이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실수들이 존재하는 거야. 그죠? 그럼 대응되는 점들을 모조리 다 찍어줬을 때 이렇게 이산적인 분포, 이제 떨어져 있다. 떨어져 있다가 이산적이다라고 표현하거든. 떨어져 있는 점들로 표현이 되는 게 아니라, 자, 무한개의 점들이 모여서 이러한 선이 만들어져요. 선. 그죠? 그래서 정의역이 실수 전체일 때는 자, 연속적인 그래프의 개형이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연속적인 개형. 자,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겠다? 좌표 평면상의 순서쌍을 점으로 표현해서 그 점들의 모임으로 표현해 준 것을 그래프라고 부르겠다. 아셨죠? 자, 그런데 사실 그래프라고 하는 것은 좌표 평면상의 순서쌍들을 모아준 것, 그러니까 점들을 찍어준 것을 그래프라고 부르는데 모든 그래프가 다 함수는 아니야. 다 함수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함수가 되려면은 화살표를 몇 발만 쏴야 돼? 한 발씩만 쏴야겠지. 자, 그런데 우리 밑에 보시면 이 원 같은 경우는 밑에 나와 있는 원 같은 경우는 함수가 아니에요. 왜냐면 x좌표가 정의역에 a가 있는데 이 a가 보니까 요 함수값도 있고 요 함수값도 있네. 즉 화살표를 몇 발 날린 거야? 두 발을 날린 거야. 그죠? 그런데 자, 포물선 모양이네요. 포물선 모양 2차 함수는 어때? 어떠한 x값을 봐도 함수값이, 어떠한 x값을 봐도 함수값이 몇 개밖에 없어? 한 개밖에 없겠지. 그러니까 좀 쉽게 확인하는 방법은 y축과 평행한 직선을 가지고, y축과 평행한 직선을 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쭉 스캔을 한번 해보는 거야. 스캔을 해봤을 때 어떠한 점을 보더라도 어때요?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지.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난 얘기는 대응관계가 화살표가 한 발씩 정의역에서 공역으로 갈 때 각각의 정의역에 있는 원소가 화살표를 한 발씩만 날려줬다는 얘기야. 이것처럼 짠, 스캔을 해봤을 때 거의 두 점에서 만나네요. 여기도 두 점에서 만났고, 두 점에서 만났다는 얘기는 하나의 정의역이 두 개의 함수값을 갖는다는 얘기야. 화살표가 두 발이죠, 두 발. 그렇기 때문에 이 그래프는 뭐가 아니다? 함수가 아니다 라고 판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 다시 정리해보면 어떠한 그래프가 함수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하실 때는 y축과 평행한 직선으로 쭉 이런 식으로 스캔을 한번 해봤을 때, 자, 한 점에서만 만나는 점들의 집합이라면 함수가 되는 거고, 자, 원처럼 하나만 더 예를 들어 볼까요? 원이 아니라 뭐 이런 식으로 생긴 함수가 있었어. 이런 식으로 생겼어. 이것도 함수가 아니죠? 왜 함수가 아니냐면, 자, 이렇게 쭉 스캔을 해봤을 때 몇 개의 점에서 만나? 두 개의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야. 그래서 하나의 정의역이 두 개의 함수값을 갖기 때문에 이 그래프는 함수가 아니겠지. 아셨죠? 자, 여기까지 개념 설명이었고 문제로 한번 가봅시다. 자, 필수예제 1번 풀어볼게요. 100쪽 펴시고, 자, 두 집합 x, y가 있었대. x에서 y로의 함수라는 얘기는 정의역이 마이너스 1, 0, 1이고 공역이 0, 1, 2였다는 얘기야. 함수인 것들을 모두 골라주래요. 함수인 것들. 자, 1번 보시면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 이게 정의역이고 이게 공역이지. 바뀌는 함수값이죠. 대응되니까. 마이너스 1이 집어넣어보면 1이 된대. 그래서 화살표가 마이너스 1은 1로 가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0을 대입해보면 0은 뭐가 된대요? 0이 된대요. 자, 이렇게 연결시켜주면 되겠지. 1을 집어넣어볼까? 1은 마이너스 1이 되어야 되는데 공역에는 마이너스 1이 있어 없어? 없잖아. 그래서 화살표를 못 날려. 그럼 이러한 대응관계를 봤을 때 함수인지를 판단을 해라. 함수가 아니죠. 누가 잘못했어? 1이 화살표를 날려야 되는데 못 날렸잖아. 그래서 자, 일단은 함수가 아닙니다. 자, 나머지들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하나만 더 해볼까? 자, 마이너스 1은 절대값 마이너스 1이 된다. 즉 마이너스 1이 1을 찍는다. 그 다음에 0은 0이 된다. 화살표. 1은 절대값 1이 된다. 화살표. 자, 서로 같은 걸 찍어도 되는 거야. 뭐만 만족시키면 돼? 화살표를 한 발만 날려주면 되죠. 각각의 원소를 봤을 때 화살표가 한 발씩만 날렸기 때문에 2번은 함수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좀 빠르게 갈게. 자, 마이너스 1이 집어넣어 보시면 2가 되고 0은 1이 되고 1을 집어넣어 주시면 2가 돼요. 화살표가 한 발씩 가고 있지. 그래서 함수가 맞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4번. 마이너스 1은 대입해보면 1이 된대요. 아니, 마이너스 1이 된대요. 근데 공역에 마이너스 1이 없으니까 화살표를 날릴 수가 없겠지. 그래서 함수가 아닌 것이고. 자, 5번. 마이너스 1은 집어넣어 보시면 0이 된대요. 0은 1이 되고 1은 집어넣어 보시면 2가 된대. 그죠? 화살표가 한 발씩 날라갔네. 그래서 5번도 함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정답은 2, 3, 5번이 되겠네요. 자, 넘기시고. 자, 101쪽 필수예제 2번으로 가볼게. 자, 집합 1, 2, 3, 4, 5, 6을 정의역으로 갖는 함수 f가 있었대. 그때 치역을 구해봐라 라고 했는데, 자, 정의역에 1, 2, 3, 4, 5, 6이 있어요. 자, 함수 값은 다음과 같이 결정이 되는데, 정의역이 홀수면 위에 대입하고 정의역이 짝수면 밑에 대입을 해보래. 자, 1은 홀수이기 때문에 위에 함수에 대입해 보시면 2 빼기 1에서 1은 1을 찍었던 거지. 그죠? 그 다음에 2는 짝수이기 때문에 밑에 대입해 보면 빼기 마이너스 2 더하기 2니까 0이 되는 것이고, 3은 홀수니까 위에 대입해 보면 5가 되는 것이고, 자, 4는 짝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가 나오네요. 밑에 대입해보면. 자, 5는 홀수이기 때문에 위에 대입해보면 9가 나오고 6은 짝수이기 때문에 밑에 대입해보시면 마이너스 4가 나와. 치역은 뭐라고 했지? 화살표를 받은 것들의 집합이라고 했잖아. 그죠? 화살표를 받은 것들의 집합이니까 뭐 순서대로 써주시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0, 1, 5, 9를 모아준 집합이 정답이 되겠네. 그죠? 자, 넘기시고. 자, 그 다음에 집합 마이너스 1과 1을 정의역으로 갖는 두 함수가 있었다. 서로 같은 집합이래. 서로 같은 집합이려면 물론 정의역은 똑같고요. 그 다음에 뭐 공역은 아무 말도 없을 때는 일단 실수 전체라고 보시는 게 맞아. 그래서 일단 정의역과 공역은 같은 건데 그들이 찍은 함수값들도 같아야지만이 서로 같은 집합이 될 수가 있어. 자, 그래서 F부터 볼까? F? 마이너스 1과 1이 정의역인데 F라고 하는 함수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시면 함수값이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돼요. 1을 대입해 보시면 a 더하기 b가 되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g라고 하는 함수를 봅시다. 마이너스 1을 g라고 하는 함수에 집어넣으면은 어떻게 되나? 2a 마이너스 1이 되고, 자, 1을 대입해 보시면 2a 더하기 1이 되겠지. 자, 그럼 여기에서 서로 같은 함수가 되려면 찍은 함수값들도 같아야 되니까 얘랑 얘가 어때야 돼? 같아야 되겠죠. 그죠? 같다. 요식. 자, 그 다음에 a 플러스 b랑 2a 플러스 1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되죠? 이것도 같아야 돼요. 자, 이렇게 해볼까? 얘랑 얘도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라고 하는 식이 여기에 있는 거야. 자, 그럼 모르는 거 두 개, 식도 두 개니까 뭐 하시면? 연립하시면, 자, 정답은 A가 1이고 B는 2다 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 103쪽으로 가서, 자, 마지막 문제네. 우리 함수의 그래프라고 나와 있네요. 제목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가 되었다라는 얘기는 정의역이 실수 전체라는 얘기야. 그렇기 때문에 밑에 그림처럼 그래프의 모양이 뭐 점점으로 이산적으로 표현된 게 아니라 연속적인 그래프의 모양이 나오고 있죠. 이때 그래프인 것들을 모두 찾아봐라 라고 하셨는데 선생님이 어떤 방법을 쓰라고 했냐면 y축과 평행한 직선을 이런 식으로 스캔 한번 해보라고 그랬지. 쭉 직선을 가지고 당겨줬을 때 두 점에서 만나는 순간이 있어 없어? 없죠? 이런 것들을 우리는 함수의 그래프다 라고 부르는 것이고, 얘는 스캔을 해보니까 두 점에서 만나는 순간이 있어. 그러면 함수가 될 수 없겠지.
얘도 마찬가지 두 점에서 만나는 순간이 발견이 되죠? 안 되고, 얘 같은 경우는 스캔을 쭉 해봤을 때 두 점에서 만나는 점은 안 보이네. 그럼 함수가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1번과 4번이었다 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고생하셨어요.